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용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요. 자, 여기 한번 광경을 한번 볼까요? 자, 여기에 왔어요. 여기가 어디냐 하면요, 몽골입니다. 몽골. 예, 울란바토르 공항에서 내려가지고 울란바토르 시내에서 차로다가 한 1시간 반 정도 오면 테를지라는 이 국립공원이 있어요. 이 테를지라는 국립공원, 테를지라는 국립공원 안에 징기스칸 컨트리 클럽이 있습니다. 네, 십팔 홀입니다. 자, 여기 아주 야생적이지 않나요? 자, 여기서 제가 오늘 왜 왔냐면요, 우리 한국인 골퍼가 또 이렇게 외국에 나가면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잖아요. 그죠? 무엇이 좋은 점이고 무엇이 나쁜 점인지 우리가 행동을 잘해야 되잖아요. 대한민국은 우리 지구상에서 넘버원 아닙니까? 그죠? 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이 해외를 많이 골프를 치러 가면 우리 국위 선양을 개인이 나서부터 해야죠. 그래서 오늘은 예, 뭐가 잘못됐고 뭐가 좋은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제가 여기를 왔어요. 테를지 국립공원 안에 있는 징기스칸 컨트리 클럽, 여기에서 제가 또 오늘 라운딩을 하면서 한국인 골퍼의 네, 젠틀맨 골퍼와 진상 골퍼, <laughs> 네, 진상 골퍼가 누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오, 비교적 뭐 괜찮게 나갔어요. 네, 오늘 뭐 비교적 괜찮게 나갔거든요. 네, 출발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캐디입니다. 자, 이름이 할로나예요. 할로나.
안녕하세요.
네, 이름이 할로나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여기 만약에 몽골에 오시면은 이 징기스칸 컨트리 클럽 오셔가지고 이 할로나를 찾으십시오. 네, 지금 에, 학생이래요. 네, 학교를 다니는데 네, 아르바이트 하면서 이렇게 학비를 벌어가고 있대요. 네, 너무 순진하고, 네, 그리고 너무 괜찮은 학생이지 않나요? 오늘 할로나와 같이 한번 라운딩 해볼게요. 할로나는 여기서 에, 일한 지 얼마나 됐어요?
Энд хэдэн жил ажиллаж байгаа, хэд сар удаж байгаа гэнэ?
А гурван сар болж байна.
삼 개월.
삼 개월. 삼 개월 이게 보니까 골프가 재밌어요? 안 재밌어요?
А гурван сар болоход ер нь ямар шүү санагдсан бэ гольф?
Мм, айгүй сонирхолтой байсан.
Чам хийсээсээ.
재밌어? 골프 칠 줄 알아요?
Зохиж мэдэхгүй.
Мэдэхгүй.
모른다.
모른다. 아, 그렇구나. 엄마 아버지를 이게 여기서 아르바이트하면서 돈을 벌어서 학비를 대면서 다니는 갑이죠?
Аа аав өөрөө ингээ мөнгө хураагаа тэгээд өөрийнхөө сургуулийн зардлыг нэмэрлэдэггүй гинэ.
Тий.
네. 어, 엄마 아버지도 도와주고 그러나 여기서 벌어가지고?
Аав ээждээ бас тусалж байгаа юу гэж.
Мгм.
그래 юм.
아, 그렇게?
네.
예. 우리는 지금 이제 좀 먹고 살만하다고 <laughs> 맨날 게임기나 하고 말이야. 게임이나 하고 엄마 아버지 말도 안 듣고. 그런데 이렇게 또 열심히 사는 이런 학생이 있네요. 징기스칸 컨트리 클럽. 굉장히 좀 특이해요. 이 대자연, 이 자연 봐봐요, 자연. 야, 이 자연도 되게 <laughs> 끝내주고, 그리고 이렇게 좀 순박하고, 정말 우리나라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때 그 순박한 사람들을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우리는 지금 막 경제가 많이 발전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정도 없고, 예, 너무 냉정하고, 예, 그랬는데 여기 오니까 우리나라 옛날에 그 아주 순박했던, 예, 그런, 예, 코리안 한국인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자, 여기 페어웨이가 관리를 그렇게 잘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린이 인조 그린이에요. 인조 그린. 천연 그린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요, 몽골은 날씨가 춥잖아요. 그래가지고 잔디를 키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요 네 달만 이제 잔디가 자랄 수가 있어요. 시월만 되면 눈이 옵니다. 눈이 와서 이 코스를 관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퍼팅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 라인을 볼 수가 없습니다. <laughs> 공이 어디로 튈 줄 몰라. 분명히 슬라이스 라인인데 공은 왼쪽으로 가요. <laughs> 그래서 이것 또한 하나의 묘미일 수 있어요. 아주 재밌는 골프장입니다. 여기 오면 우리가 지금까지 알았던 그런 골프 세계가 아니라 아주 희한한 <laughs> 예, 그런 골프 세계, 네, 경험할 수 있어요. 아, 똑바로 갔어요. 아, 이렇게 좀 컸네요. 아, 이거 막 아까 생각도 안 하고 막 치다 보니까 야데지를 잘못 읽었어요. 그래가지고 컸어요. 지금 이게 파포인데요. 요걸 붙여야 또 파를 해요. 근데 저기 한번 그린 봐봐요. 그린. <laughs> 그린이 막 그린에 저렇게 막 계곡이 있어요. 설악산 계곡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이 얼로 튈 줄 몰라요. 그래서 이게 이 골프장의 매력입니다. 내가 아무리 잘 쳤어도 이 계곡 따라서 뱀처럼 막 휩니다. 그래서 알 수가 없어. 야, 이거 어떻게 하지? 파를 하지? 어프로치를 하려다가 퍼터를 바꿨어. 내가 아무리 봐도 이거는 퍼터를 굴려야지 <laughs> 어프로치를 굴리다가는 그냥 바로 폭삭합니다. 폭삭해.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그리고 아유, 아유, 짧았다. 아하이. 야, 이거 헤드업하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왔다 갔다 봄바람 타고서 그냥 설렁설렁 다닌다. 설렁설렁 설렁설렁. 나이스 파! 어, 잘했어. 파예요, 파. 아이고, 첫 홀에서 파로 잘 끝났어요. 예, 어떻게 파를 했지? <laughs> 망신살 안 뻗친 게 다행입니다. 자, 두 번째 홀입니다. 파포예요. 가운데로 그냥 바로 그냥 꽂아볼게요.
바로 꽂았어요. 오케이. 할루나, 그 한국 사람의 좋은 점, 좋은 점이 뭐예요?
Аа нөгөө сайн тал нь юу вэ гэж.
Аа айгүй ээлдэг.
Аа.
Тэгээд хамт хамт өдөржин явлаа.
너무 친절하고
Тий.
아, 한국 사람이 친절해요?
어,
오, 그리고
Тэгээд юу хамт гарлаа гэж ингээд гарын мөнгө өгдөг.
아, 팁 많이 주시고
아, 그 용돈을 학교 다니니까 예, 가서 좋은 데 쓰라고.
예.
아, 그렇게 또 많이 주는구나. 네, 그리고요.
그래도
Тэгээд айгүй тусч.
아, 너무 챙겨줘요.
아, 챙겨줘요?
예.
할루나가 이뻐서 그런 거 아니야? 할루나가 이뻐서 챙겨주는 것 같은데? 예?
Тэгээ
너무 хөөрхөн болохоор тэгсэн юм болоо гэнэ.
тэгээд айгүй нөхөрсөг.
아, 너무 친하지, 친하게.
아, 너무 친하게, <laughs> 너무 친하게 해주고, 한국 사람들이 원래 몽골하고 관계가 좀 많잖아요.
예, 친하게.
여기 몽골 반점, 여기 태나무 여기 몽골 반점도 있잖아.
아, 네, 바람 받.
그래, 파란 반점. 그래서 한국하고 몽골은 굉장히 좀 이렇게 이웃 사촌 같은 그런 나라예요.
Тийм ойролцоо санагддаг.
네, 가까운 느낌이 들어요.
아, 그렇지. 몽골 사람하고 한국 사람은 굉장히 가까워요. 네. 얼굴 생긴 것도 똑같잖아. 이거 봐, 생긴 게 똑같잖아. 할루나를 어떻게 몽골 사람이라고 그러겠어? 한국 사람이지. 한국 학생이잖아, 고등학생. 그동안에 한국 사람들이 몽골 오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근데 이제는 뭐 항공기도 그렇고 여러 가지 편의 시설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예, 많이 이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올 것 같아요. 많이 오면은 우리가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행동을 잘해야 되는데 아주 그냥 아주 극소수의 정말 영 점 일 퍼센트의 그 한 분 때문에 우리가 그 뭐 이미지가 좀 안 좋고, 예, 그 다음에 좀 나쁜, 예, 인상을 주고 가면 왜 국위선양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그죠? 개인이 국위선양을 해야죠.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알아보고 있는데 한국 사람이 이 몽골에서는 굉장히 좀, 예, 좋은 점을 많이 남기고 떠나는 것 같네요. 친절하고 잘해주고, 네, 잘 챙겨주고, 그리고 학비에 쓰라고, 네, 용돈도 많이 주고, 예, 괜히 엄한 데 쓰지 말고 술집 가서 막 술 먹는 데 쓰지 말고 이렇게 정말 열심히 사는 사람들한테 뭐 조금만, 아주 조금이잖아요, 그죠? 조금 더 이렇게 마음의 성의를 베풀고 이런 것들이, 예, 우리 한국인들을 오히려 더 긍지를 가지고 살아가게 하는, 네, 그런 요인이 되는 것 같아요. 또 컸어요. 아, 이게 인조잔디잖아요. 인조잔디. 인조잔디다 보니까 그린에 맞으면 이게 뻥 튑니다. 튀어가지고 이렇게 넘어와요. 이렇게. 아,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어여여여, 저거 봐, 저거 봐. 저렇게 계곡 따라간다니까, 저거. 아, 너무 많이 갔나? 어우, 너무 많이 갔어. 어우, 오, 또 내려가. 야. <laughs> 아, 야야야, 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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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아유, 더블 보기, 더블 보기. 와, 더블 보기 했어요. 아, 첫 홀에서는 파 잘했는데. 아, 미치겠네. 한국 사람이 왜 여기 와서 잘 치면 하는 말이 오잘공 하는 게 있어요. 오잘공. 할루나.
Уужалгүн.
오잘공.
Уужалгүн.
야, 똑바로 갔어. 야, 기가 막히게 갔는데. 자, 그러면 지금까지는 한국 사람이 좋은 점만 예, 했는데 이제는 나쁜 점을 한번 알아볼게요. 한국 사람이 오면 어떤 점이 나쁜지. 어, 할루나, 한국 사람이 오면 어떤 점이 굉장히 안 좋아요? 안 좋은 점이 뭐예요?
А нөгөө сая сайн талыг чи ярьсан шүү дээ. Одоо муу тал нь юу билээ гэж.
Аа м жаахан юу чанга дуутай.
Аа жоохон сүрэж хэлээгүй.
아, 한국 사람이 골프가 안 맞으면 막, 와, 막 이렇게 소리 지른다고?
Аа.
예, 그리고
Нэ.
Өөр яадаг гэнэ.
Өөр м хаяа жоохон ууртай болчдөг. Муу цохихороо.
화를 내고
아, 한국 사람이 화를 내는 거? 맞아요. 한국 사람은 제가 동남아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예, 이렇게 한국 사람들의 나쁜 점, 네, 진상 골퍼. 제 진상 골퍼의 그 유형을 보면 화를 많이 내요, 화를. 예, 우리가 뭐 인생이 얼마나 길어요, 그죠? 화를 낼 필요가 없죠. 화를 내지 말고 웃으면서 살아야지. 왜 화를 냅니까? 공을 안 맞으면 여기 와서도 화를 낸다네요. 예, 그리고 또 뭐 있죠?
өөр юу билээ?
М цохиураа ингэ шидээд байдаг. Муу цохихороо.
Аа 이거 골프 골프 이게 치는 거 있잖아.
예.
던져버린대.
아, 골프가 안 맞으면 채를 던진다고?
아, 아 채를 던진대.
야, 채를 던지다가 사람 맞으면 어떻게 하려고. 채를 던지면 그거는 골퍼인의 자격이 안 된 거지. 공이 안 맞는다고 막 채를 땅에 박고 막, 이거는 옆에서 보기에도 굉장히 안 좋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치기 싫어하죠. 그죠? 저 사람하고 영원히 치고 싶지 않잖아요. 그죠? 사람이 사람을 만나면 항상 재밌고 다시 한번 만나고 싶은 사람이 돼야지. 채를 막 안 맞는다고 막 땅을 여기서 찍고 그런다고 갑자기 뭐 골프공이 뭐 똑바로 가나요? 그죠? 네, 그거는 정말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이 몽골 사람들이 대한민국 사람들의 이미지를 어, 얼마나 나쁘게 생각하겠어요. 그죠? 좋은 사람이 좋게 만들어놨던 그런 이미지, 그 사람 때문에 <laughs> 이미지가 나빠지잖아. 와, 그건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А юм өшиглөөд байдаг.
아, 아 저기 발로 찬다.
에? <laughs> 발로 찬데? 골프공을?
예.
아니, 골프장에 와가지고 축구를 하면 어떻게 해요? 축구를. 골프장에 와서는 골프를 해야지. 이 발로 차면 어떻게 해? 축구를 하면. 안 되지. 아, 그럴 때 자존심이 굉장히 상할 텐데, 그죠? 할루나 그때 자존심이 굉장히 상하지 않아요? 마음이 많이, 많이 아프지 않아요? 어때요?
ингээд тэр үед ингээд өшөөл мөшөөлөхөөр ингээд бас нэг жоохон би сэтгэл санаа чинь ингээд сонин болдгоо гинэ.
А жаахан гомддог.
жоохон 섭섭해요.
아, 그렇죠. 예, 할루나도 예, 잘해주려고 하는데 공 안 맞는다고 예, 그렇게 막 골프장에 와서 축구를 하면 <laughs> 아이고, 진짜 그거는 제가 여기서 이렇게 일을 해도 아, 그건 진짜 기분 나쁠 것 같아요. 아, 그냥 무시하는 거잖아, 그죠? 사람의 인격을 무시하는 거잖아. 그건 진짜 해서는 안 되죠. 그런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그죠? 조금, 그죠? 그냥 조금 있죠. 얼마나 있어요? 뭐 많아요? 아니면 조금이에요?
Тийм хүмүүс нэг их байхгүй үстэй гэж.
Нэг байхгүй.
Манай нь авсаа.
Ихэвчлэн гоё гоё ааштай хүмүүс нэдэг.
Аа.
그러니까 네, 그냥 있어봤자 요만큼이죠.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예, 국민소득이 사만 불에 가까운 나라잖아요, 그죠? 그리고 국제사회에서도 이제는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나라인데 만약에 그런 분이 있다면 각성하십시오. 절대 그러지 마십시오. 자, 이제 마지막 홀에 왔어요. 캐디와의 토너먼트. 제가 항상 해외 캐디들이 바라본 예, 젠틀맨 골퍼와 진상 골퍼에는 항상 마지막 홀에서 캐디와의 내기를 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캐디와의 토너먼트. 자, 제가 여기서 버디를 하면 네, 아깝지만 네, 우리 할루나 여고생이 저한테 돈을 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제가 여기서 버디를 못하면 제가 할루나한테 네, 그 부모님도 모시고 이렇게 캐디를 해서 열심히 또 이렇게 척박한 곳에서 열심히 살아가면서 캐디를 해서 부모님을 도와주는, 예, 거기에다 제가 또 저의 작은 정성을 들여서 네, 상금을 또 지급할게요. 그렇지만 내기는 내기고 골프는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죠, 그죠? 그래서 아무리 <laughs> 아무리 네, 그렇지만 내가 돈을 돈을 따야 되겠죠. 그래서 주, 어떻게든지 제가 버디를 해서 할루나의 벼룩의 간을 빼먹는 네, 그 돈을 <laughs> 어떻게 꼭 한번 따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홀 버디를 향해서 자, 파이팅! 오케이. 어, 되게 잘 맞았는데 공이 안 보여요. 야, 이거 혹시 들어간 거 아니야? 이글? <laughs> 어, 야, 저 홀컵, 홀컵부터 봐야지 공 있나? 야, 홀컵 들어간 거 아니야? 들어간 거 아니야? 아이고, 없네. 어디 갔나? 아, 저기 있네. 야, 이거 또 오버됐어요. 저기서, 저기서. 아, 이거 분명히 내가 짧게 쳤는데 이거 오버돼. 야, 이 그린이 이게 인조잔디라 이게 뻥뻥 튀니까 이게 막 저기, 예, 막 튀어 올라갔어요. 야. 자, 들어가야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유, 그냥 갔네. <laughs> 와, 이거 내가 버디해야 되는데.
Оо, юу, оруулсан бол их баларх байжээ.
어? <laughs> 어?
들어갔으면 큰일 났네.
아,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집에 쌀 다 없어질 뻔했다고?
네.
야, 안 들어가길 잘했는데 나는 나, 나 가슴이 아파. 나 이거 버디 했어야 되는데. 와, 이게 버디를 못했어요. 아이고, 네, 우리 구독자님 죄송합니다. 제가 이게 열심히 해가지고 버디를 했어야 되는데 상황이 좀 어렵네요. <laughs> 이, 이 그린이 이게 고롱매트라 도저히 이게 뭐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이거 넣어가지고 어떻게 팔에도 해서 체면이라도 건져야 되는데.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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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골프 때려치고 싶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골프를 때려치고 싶은 적 많았죠? 저가 지금 그래, 저가. 야, 이것도 보기 쳤어. 와, 이게 참. 아이고, 이거 보기. 아이고, 보기로 끝났어요. 자, 오늘 자, 이 테를지에 있는 징기스칸 네, 씨씨에서 예, 해외 캐디가 말하는 예, 진상 골퍼와 예, 젠틀맨 골퍼 알아봤습니다. 오늘 마지막 홀에서 캐디와의 토너먼트 했어요. 이 할루나 캐디가 예, 한국말을 잘 못하고요, 영어도 잘 못해요. 그래서 대화가 좀 이렇게 예, 통역을 통해서 하느냐고 좀 굉장히 어려웠는데요. 예, 알고 보니까 굉장히 순진하고 재밌고 그런데 이 말이 안 돼서 <laughs> 말이 안 되니까 굉장히 좀 답답할 거예요, 할루나도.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할루나하고 이렇게 또 재밌는 그런 추억을 만들어 봤어요. 여기 골프장 너무 좋습니다. 우리가 잔디가 꼭 좋아야지만 골프장이 좋은가요? 예, 이렇게 멋있는 자연 환경과 그리고 이런 아주 야성적인 현대의 문명이 전혀 때묻지 않은 이런 곳, 이런 아주 터프한 곳, 이게 정말 골프의 묘미가 아닌가요? 네, 그렇잖아요. 그죠? 골프가 너무 인위적으로 만들면 예, 자연스러움이 없어지는데 이렇게 정말 자연같이 자연에서 태어난 이런 곳에서 골프를 오늘 한 것을 굉장히 저는 영광입니다. 정말 너무 깊은 감명을 받아본 골프장이었어요. 예, 이렇게 할루나가 또 열심히 예, 일을 해서 또 부모를 공양하고 동생들을 학업을 뒷바라지 한대요. 그래서 제가 오늘 내기 예, 마지막으로 했는데 제가 졌잖아요. 그죠? 버디를 못했어요. 보기로 끝났어요. 제가 정말 기쁜 마음으로 오늘 예, 상금을 할루나한테 주려고 해요. 네, 이게 뭐 작은 돈이지만 할루나한테는 네, 정말 좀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그래서 오늘 유에스 백 불, 네, 오늘 어, 장학금, 장학금으로 할루나한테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할루나한테 네, 오늘 줬어요. 이걸로 또 학비를 네, 대고요. 그리고 엄마 아버지한테 맛있는 거 예, 사가지고 갈 수 있게 오늘 좀 네, 굉장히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큰 대자연 속에서 이렇게 또 열심히 살아가는 여고생 할루나와 함께 이렇게 좋은 추억을 만들어 본 이 순간, 예, 저 잊어버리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징기스칸 씨씨 여러분들이 다음에 오실 때 꼭 한번 들리세요. 그리고 누구를 찾느냐? 할루나를 찾아서 내기를 하십시오. 학비를 보태주느냐, 아니면 할루나의 집에 있는 쌀을 대신 받느냐, 예, 버디 내기를 하셔서 예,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바이바이. 예.